Lagging이 생겼을 때 오버스윙도 같이 나오거든?
Lagging이 생길 때 오버스윙이 나온다고?
어, 내가 lagging 해야지라고 생각하면 오버스윙이 나와. 손목이 이렇게 돼- 돌아가. 이렇게 안 돼 있고 이렇게 더 돌아 꺾여.
Lagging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어.
Lagging이 뭔데?
여기서 팔꿈치가 먼저 오고 헤드가 뒤에 남아있다가 떨어지는 거.
오케이.
백스윙을 줄이려고 하니까 lagging도 같이 사라졌어.
어,
백스윙을 줄인다는 게 나한테는 요 정도거든?
어, 어,
그러면 얘가 안 꺾여.
어,
요 정도 올라왔을 땐 얘가 꺾이지 않아.
어.
내가 안 꺾인 상태에서 뭔가 lagging을 하려고 하니, lagging을 하려고 하니까 이 동작이 다시 나, 나오거든, 나는. Lagging 하려면 손목이 한번 꺾여야 되는, 그래?
아닌데. 백스윙에서 약간 이렇게 돼 있는 선수들도 있고 이렇게 돼 있는 선수들도 있고 뭐 그 다양해.
어.
bow가 생기지. 얘가 flex, 그러니까 이게 펴지는 동작이 생기지.
아, 아, 어, 어,
왜냐면 내 엄지가 이 방향을 보고 있잖아. 이 방향을 보고 있고 이렇게 보고 있지 않잖아.
어, 어,
이 방향을 기본적으로 보고 있는 상태에서 엄지가 움직이면, 아, 엄지가 cupping 됐다 쳐?
어,
어쨌든 엄지는 이 방향으로 풀리잖아, 이렇게.
어,
그러면 자연스럽게 펴지겠지?
어.
그 다음에 팔이, 팔뚝이 회전이 되면서 supination으로 만들어지는 거야.
외전도.
Lagging은 이거랑은 아무 상관이 없는 동작이야.
Top에서 cupping이 됐을 때 lagging이 잘 나와.
이거 당연한 거지.
그래?
당연하지, 봐봐. 이게 코킹 양으로 말하면 되지.
어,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얘가 많이 넘어가면 많이 넘어갈수록 얘는 꺾여야지.
어, 어.
꺾여야지만, cupping이 돼야지만 채가 많이 넘어가지. 그래서 장타대회 선수들은 헤드가 이렇게 너, 많이 넘어가 안 넘어가? 공을 멀리 치려고.
넘어가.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잡는 선수들이 누가 있어? 더 이렇게 잡아버리잖아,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더 일로 많이 넘기려고 하잖아, 이렇게.
맞아. 그럼 내가 지금 오버스윙 생긴 게 많이 스트로크로 바- 잡아서 그러는 거 아니야? 해볼까? 그 내가 말하는 그 lagging 느낌?
어, 어. 위에서 한 번 더 넘기네, 이렇게.
손목으로?
어.
막 박자를 위해서 한번 만드는 느낌.
뭐 틀린 방법은 아니긴 해.
이렇게 쳐도 돼?
그, 그, 그게 틀린 방법은 아니지. 근데 혹자는 lagging을 만들어서 오는 거고, 김주형이나 박인비 같은 선수들 보면은 이렇게 코킹 안 되는 선수도 있잖아.
어, 어.
그지? 근데 lagging은 이것도 lagging이거든. 내려올 때 만들지 사실 위에서 많이 만들진 않지. 어.
음,
근데 내가 내려올 때 이걸 만드는 법을 모르겠으니까 위에서 얘를 한번 살짝 받아서 그대로 오는 것도 방법이긴 방법이긴 하지. 근데 내가 선수들한테 가르칠 때는 그렇게 추천하는 방법은 아니지. 백스윙 하잖아. 어느 정도 여기에도 딱 이제 힘이 걸려야 되는 거겠지? 너무 이렇게 뭐 흐느적하게 가진 않으니까.
어,
힌지가 걸렸어. 나는 top에 가면서 손이 스트레치가 되잖아. 높아지잖아.
음.
그때 나는 얘를 언어로 바꿔. 이렇게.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보여주면 이렇게 됐다 가정하자. 그럼 얘는 이미 힘이 저장이 된 거거든. 그립에. 그지? 위치가 높아질 때 나는 top에서 살짝 반대로 이 느낌을 반대로 거꾸로 주는 거야.
어, 어려워 보이는데?
이렇게 됐잖아. 난 top에서 엄지의 느낌이 이거야. 이렇게 가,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 게 얘가 이쪽으로 엄지가 일로 가잖아. 이렇게 봐봐. 일로 가잖아.
음.
얘가 이렇게 가면 갈수록 오른손 손목은 어떻게 돼? 이렇게 갈수록.
어, 꺾, 꺾이지.
어.
어, 어,
난 이렇게 lagging을 하는 거지. 왜냐면 아마추어 생각하는 것처럼 이게 좁아지면 좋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진 않거든. 여기가 잘 이렇게 걸려, 이, 이게 잘 걸려있는 상태로 나는 얘하고 나하고 멀다고 느낌을 받거든. 샤프트랑 나랑 멀다고 느낌을 받거든. 안 풀려 있잖아. cupping으로 이게 좁아지면 이제 이, 이렇게 좁아질 수 있으니까.
음.
그럼 일단 오버스윙 고쳐야겠어.
고치는 방법 간단하지. 어드레스 해봐. Takeaway 해봐.
응,
그치? 이미 충분히 힌지가 돼 있는 거잖아.
응,
그지? 코킹도 돼 있는 거잖아.
응,
그립이 어느 정도 힘이 전달되고 있어?
응,
그지? 그럼 여기서 힘은, 얘의 힘은 끝난 거야.
응,
더 이상 쓸 필요가 없어.
응.
손에, 손하고 팔에 높이와 스트레치만 생각하고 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아까 takeaway 때 내 그립의 pressure를 나는 계속 유지하는 건데.
응. 오른쪽 손 이 모양이 맞나?
응. 다시 해봐. 어드레스 해봐. Takeaway 했어?
그치?
어. 쳐 그대로.
아, 풀릴 것 같아.
안, 더 안 풀린다니까? 안 풀렸잖아. 응. 됐어. 쳐. 그래.
어.
내, lagging은 내려올 때 생겨야지 이렇게 생기진 않지. 내가 이제 다운스윙을 할 거잖아.
응,
그러면은 손의 힘도 힘도 일로 시작, 시작하겠지, 이 방향으로.
응.
그러니까 얘가 내려오면서 반대로 lagging이 생기는 거라고. 여기서 내가 힘을 이 방향으로 쓰니까 lagging이 더 생겨야 된다고 말하는 거야. 그게 더 좋은 lagging이야.
내가 한 달 동안 만든 건데.
하나. 음. 딱 힘이 걸려있지? 됐지? 얘는 끝난 거야. 높이 들어. 됐어.
응.
어, 그렇게.
안 풀렸을까? 왜 이렇게 풀리는 느낌이 나지?
안 풀려. 내려오면서 만들어진 거야, 내려오면서. 지금도 약간 위에서 만들잖아, 그지?
여기에서 이렇게 풀고 있으면 얘가 더 무게를 많이 느낄 거라고 생각하는데.
뭘 많이 높게 무게를.
여기에서 내려오면 헤드 무게가 좀 덜 느껴지고 여기 있으면 왠지 얘가 이렇게 떨어져 버릴 것만 같아.
그래야지.
손이 앞에 있고 헤드가 뒤에 있게 공을 맞추고 싶은 거야.
그거는 피봇으로 하는 거야. 근데 잡고 있는 거야. 그지? 안 잡아볼게. 그래서 이렇게 논다는 이야기가 아니고 내가 지금 이 힘을 버티고 있는데 헤드가 떨어지려면 이렇게 돼야 돼.
응,
봐봐. 이렇게 떨어져야 돼.
응,
맞아? 어. 얘를 잡고 떨구면 얻는 게 아니야. 그리고 내가 얘를 이러면 팔꿈치 나가는 거야.
응,
얘를 내리는 방법은 무게중심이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응.
넘어가는 거잖아.
어, 어, 어.
원래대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놓은 게 아니지?
어,
어? 오케이? 이렇게 떨어야지. 얘를 안 느끼고 만약에 내린다고 하면 이렇게 내려보고 싶은 거지. lagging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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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하게 보여준 거야.
응,
이렇게 앞에서 보면 풀려 맞은 것처럼 보이지.
어,
근데 봐. 과하게 보여준 거야. 풀- 앞에서 풀렸지만 내 오른손에 힌지, 힌지 걸려있는 거 보여? 힌지?
응, 응, 응.
어마어마하게 걸려있지. 맞아? 힌지가 많이 걸렸지. 돌아볼게. 앞에서 볼 때는 어떻게 보여?
아,
핸드 포워드로 보였지. 근데 이게 옆에서 보면은 풀렸다고 생각하겠네?
어.
풀렸다고 생각하겠네? 근데 나 봐봐. 풀렸지? 엄청 들어가 있는 건데.
아,
당연히 이렇게 이, 이 힘을 쓰는 거지. 이건 좋은 게 아니야. 이건, 이거는 좋은 lagging이 사실 아니야. 이건 초보들이 하는 lagging.
초보자 맞거든?